말씀 묵상으로 살아가는 하루, 세움교회 QT 하루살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하겠습니다. 8월 7일 수요일 종과 상전의 관계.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에베소서 6장 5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는 말씀이 종과 상전의 관계에 적용됩니다. 먼저 5절 말씀입니다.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우리가 비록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받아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었을지라도 여전히 사회적인 관계가 유지되는 것을 제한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교회 공동체 가운데 포함된 종과 상전의 관계가 그렇습니다. 종은 마땅히 상전에게 순종해야 하지만 신앙을 가진 자들이 어떻게 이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지 교훈됩니다. 먼저 종들은 그리스도께 하듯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성실하게 상전을 향하여 순종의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이어지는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그리스도인 종들은 육체의 상전이 볼 때에만 열심히 일하는 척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고 도리어 모든 일을 할 때에 하루 24시간 그리스도 앞에 사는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그리스도에게 온전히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행하듯이 육체의 상전을 전심으로 섬겨야 합니다. 외모를 보고 판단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위선적으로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8절 말씀입니다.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을 앎이라. 종들이 사람에게 하듯 하지 않고 주께 하듯 섬겨야 하는 근본적인 근거가 교훈되는데, 비록 현재의 삶에는 종과 자유인 사이에 엄격한 구분이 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심판의 날에는 종이나 자유인 사이에 아무런 차이가 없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9절 말씀입니다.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주인을 향한 교훈이 이어지는데 종들에게 요구한 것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에 대한 충성심에 근거하여 선의의 행동으로 종을 대해야 합니다. 일반적인 관행이 어떠하든지 종들을 위협하는 무례함을 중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행위는 그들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좀 더 깊이 묵상할 말씀은 7절 말씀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는 차이를 넘어 차별까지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 앞에서는 종이나 자유인의 구분이 무의미합니다. 그저 종은 종의 자리에서 주께 하듯 최선을 다하는 삶이 요구되는 것이며, 주인은 참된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서 성숙한 책임을 완수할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허락된 삶에서 주께 하듯 하는 신앙의 자세를 사모합시다. 사람 위에 사람 없다는 평등 의식을 넘어 모든 사람 위에 주님이 계시다는 신앙의 자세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신앙이 있는 자답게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누구나 삶의 시작은 작구나. 작은 시작은 그 소리조차 없구나. 소리 없는 삶을 몰라 하는 이들, 그들도 삶의 시작은 작구나.
높이 떴을 때 더욱 작아지는 해처럼 깊이 잠길 때 더욱 소리 없는 바다처럼 작은 친구야, 소리 없는 벗들아, 높게 살자 깊게 사랑하자. 누구나 삶의 시작은 작구나. 지금도 우리 시작은 작구나. 작은 외침을 듣는 이들도 적구나. 적은 무리 됨을 기뻐하는 이들, 그들과 우리 시작은 작구나. 높이 떴을 때 더욱 작아지는 해처럼 깊이 잠길 때 더욱 소리 없는 바다처럼 작은 친구야, 소리 없는 벗들아, 높게 살자 깊게 사랑하자. 지금도 우리 시작은 작구나. 높이 떴을 때 더욱 작아지는 해처럼 깊이 잠길 때 더욱 소리 없는 바다처럼 작은 친구야, 소리 없는 벗들아, 높게 살자 깊게 사랑하자. 누구나 삶의 시작은 작구나.